이걸, 이걸 찍어야 돼.
이게 장인어른이 주신 느타리 버섯입니다.
산에 올, 아, 주신 거 아니야. 캐오신.
직접 따오신 겁니다. 직접 산에 가서 직접 따오신 건데 이게 뭐가 들어있는지 아세요?
산에서.
버섯에?
능, 능이.
능이는 여기는 없습니다.
아빠.
버섯에는 독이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들어있어요.
응.
알겠죠? 그 와이프가 지금 이 뭐야?
버섯.
<gasps> 이렇게 많이?
버섯만.
버섯찌개를 한답니다. 버섯찌개. 진정한,
아니, 버섯 거의 찌개도 아니야, 이거. 오빠 국물 안 먹으니까.
진정한 버섯찌개를 와이프가 해준답니다. 버섯 짜글이죠.
응. 이거 먼저 물 좀 넣어줘.
이게
오빠가. 이건 떼야 되나?
안 떼도 돼.
아, 손질을 참.
안 떼도 돼. 자꾸 버리지 마. 그게 영양가가 다 있다니까, 여보.
응.
그래. 그냥 통째로 넣어, 통째로.
이게 통째로는 못 먹어, 오빠.
아, 날 뭘로 보고 그래.
와, 완전 고기다, 고기.
버섯은 뭐 시...
버섯은 알아?
네?
산에서 버섯 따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스, 소, 송이버섯 따다 사람들 왜 옛날 그 드라마 보면
어, 오빠 유격 있을 때 엄청 많이 땄어요. 저도 딸 줄 알아요.
아니 떨어져서
근데
와, 다리 아프신 분이야.
아버님 따신 거에 대한 건 경의를 표하고 너무 감사한 마음.
에휴.
와, 이게 뭔지 아세요?
그래서 능이
능이 아닌데요.
능이 능이 느타리인가? 아, 능이.
어.
아, 능이 아니구나.
능이는 이런, 이런 거 아닙니다.
이게 뭐지? 까먹었다.
하여튼 벌써 산에서 직접 따신.
아닌데. 이게 뭐라고 했더라? 그, 그 신, 신.
이건 버섯이? 서울에서는 이렇게 시골을 직접 공, 이거 사진 알지? 삼성가나 현대가에서 어?
그럼요.
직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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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
와, 지금 버섯 짜글이를 합니다. 버섯 짜글이. 영종도산 버섯 짜글이. 짜글짜글. 근데 버섯은 대전 금산산입니다. 그리고 어, 물은 영종도산이고요. 그리고 마늘, 고추, 이건 경주산입니다. 그리고 made by, product by. 어, 이거 홍게, 홍게간장. 우리 구독자님이 주신 홍게간장 맞죠?
조금밖에 안 남았어.
아, 그분이 곧 주실 수도 있겠네요. 이걸 올리면. 와, 참치 액젓은 진로마트산이죠. 그리고 멸치 액젓, 저 킹마트산이고요. 와, 이거는 몽고간장,
고추기름.
고추기름. 고추에서 기름이 나와요. 와, 이게 버섯 짜글입니다. 영종도 맛집 아시겠죠? 이게 버섯 짜글이에요.
아, 저 밖에 있는 거 한번 써야 돼.
응?
파. 응, 하나.
파.
내가 할게.
뭐라고?
파 가져야 된다.
파.
이거 숨죽이면 응, 좀 줄여야겠다.
파를 넣는다고? 이게?
응.
왜?
파 저거 안 쓰면 안 돼. 그럼 버리냐?
맛있어?
버섯향이 너무 좋다.
와.
버섯이 완전 고기가처럼 돼 있다.
와, 대박이다.
찌, 우리 찌개 같은 거.
칼 조심해야 돼. 그러다 칼 푹 떨어져.
아,
버섯 짜글이에 생양파. 너 그거 넣을 거야?
그럼. 아, 뭐, 오빠, 그럴 거면 나 안 해준다?
아. 자, 두부. 이거는 킹마트산입니다.
아닌데?
어디 산입니까?
텃밭.
텃밭, 뭐라?
텃밭, 저기.
아, 텃밭. <clears throat> 영종도에 새로 생긴 과일 야채 가게가 있는데 거기에 두부도 파나, 파나 봅니다.
와, 찰나다, 진짜.
와, 우리 와이프, 우리 와이프의 엄청나죠. 와, 버섯 두부 짜글이. 버섯 짜글이로 하죠. 그게 맞을 것 같아요. 이거는 참이슬 아닙니다. 참소주 아닙니다. 이거는 경주산 참기름입니다. 참기름.
아우, 파 빨리 내일 까, 이거 파 청소하고 내일 파를 깔아. 이거 내가 깎게.
네. 버섯 짜글이, 버섯 짜글이. 자, 파를 다듬는데
파가 아이고
자, 자연산 파였는데 지금
너무 내가 병원에 있는 동안
와이프가 어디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유배당한 것 같다.
어쩔 수 없었어요. 이게 뭐 부모님들이 보시더라도 어쩔 수 없죠. 참 조심해. 도마가 참 좋은 것 같아요.
응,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
보면은 그
오빠 화장실 가고 싶지?
아니,
근데 왜 그래?
와, 버섯 짜글이입니다. 버섯 짜글이로 명할게요. 두부는 너무 그게
거기에 국물 좀 얹어.
너무 두부도 뭐 많은 정성이 들어가긴 했지만 이 자연산 송이,
송이 아니라니까.
음, 송이 아니죠.
응.
느타리,
느타리 그래.
자연산 느타리 버섯을 직접 산에서 따 오신 걸 저희들한테 주신 거기 때문에 아, 저희는 이 자연산 느타리 버섯을 명명할 때 느타리 짜글이라고 이렇게 명명하겠습니다. 그리고 경주 자연산 대파도 들어갔고요.
이거 팔팔 끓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뚜껑 덮어서
덮으면 안 돼. 덮으면 수분기가 안 날라가. 수분기가 좀 날라가야 돼. 소고기를 넣었거든 지금. 경주 소고기.
경주 소고기
응. 아, 맛있다. 김치하고 먹으면 끝내주겠다. 사진 좀 찍어줘 오빠.
또 여기 뭐 넣을 건가 봅니다.
이거 대전 매운 고춧가루.
와, 죽습니다 진짜. 죽어요, 죽어, 죽어.
고기 좀 줄여. 오빠. 어?
인덕션에 올라가 있는 냄비의 위치가 완전 잘못됐어요.
왜?
한쪽으로 완전 치우쳐져서 그러다 보니 한쪽에서 계속 보글보글 했던 것 같네요. 아, 진짜 내가 이런 걸 잘 아는데, 내가 유격대 있을 때 중심이 안 맞으면 야영해서
어, 오빠 그거 두부 조심해.
두부. 와, 대박이죠. 저도 대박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와,
오랜만에 요리 올린다. 하지 마, 봐. 자꾸 올리지 마. 참기름 한 방울만 넣어야 돼서. 그걸 왜 고기 있는 걸 집어넣어?
하나 떨어졌어.
아이고. 밥 많이 해놨대.
느타리 버섯 짜글입니다. 오늘 뭐 기가 막힙니다.
와.
맛있겠지?
네.
보자.
맛있게 드세요. 짠.
장인어른이 따오셨다고 했어?
짠.
와, 참이슬 오랜만에 먹네, 오빠. 맨날. 오빠, 먹어봐. 버섯이 엄청 부드러워.
표고요, 표고.
응.
표고. 그럼 와이프도 조금 나, 조금은 나와야 되겠죠? 이 정도만.
나 안 나와도 되는데?
이 정도만.
맛있지?
음.
맛있지? 식감 좋지? 그치?
음.
아, 식감이 좋다.
음.
그치?
여기는 질기다.
응, 알아.
질긴데 또 고기 같은 느낌도 들어.
응, 응.
음.
맛있네. 능이버섯도 아빠 따왔어.
제가 삼 일 동안 밥에 배추김치만 먹었어요. 지금 먹을 게 없어서.
오빠 배추도사 같아. 색깔도 예쁘다. 그치?
음. 계속 느타리 버섯, 느타리 버섯
느타리는 얇은 거잖아.
그랬는데 에프씨 화랑에 고일이 형이 상원아 표고버섯 같다 이렇게 해서 확인해본 결과 표고버섯.
그분은 이제 버섯 박사라고 해야 되겠다.
와,
맛있지? 왜?
버섯을 이만큼 넣어요.
음. 버섯은 잘 안 짜. 맛있지, 버섯.
음.
소주 조금만 소주 너무 많이 넣는다. 아니,
맥주는 카스예요.
아니, 비가 내려가나 봐, 오빠. 그치? 이제 온다고 하는 거 보면.
음.
버섯. 버섯이 포만감이 좋아서. 그치? 이 고기가 보니까 도착, 도, 아, 엄마 그때 그랬거든? 도축하고 그 남은 그 소고기. 그 소고기 작어. 무슨 말인지 알지? 살점들인 것 같아. 음, 괜찮아?
음. 너무 맛있네요.
또 다른 짜지는 것 같아.
음.